안녕하세요. 오늘 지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요. A의 m 플러스 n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이때 간단한 특징이 뭐다? 그렇죠. 밑이 같은 수끼리 곱했을 때는 지수끼리 더하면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의 m제곱의 n제곱은요. A의 m 곱하기 n제곱, 즉 A의 mn승. 자, 이때는 어떻게 간단히 계산하더라? 그렇죠. 지수끼리 곱하시면 돼요. 자, 이 위의 식과 아래 지수 법칙의 특징은요. 밑이 같을 때만 쓰실 수 있다라는 거, 요거 되게 중요해요. 자, 한번 예시를 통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을 간단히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이 곱하기 이의 제곱이에요. 자, <clears throat> 이 곱하기 이 같은 경우에 지금 위에 지수가 아무것도 없지만 결국에 우리는 이 위에 일이 숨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를 한 번 곱하고요. 여기는 이를 두 번 곱한 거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죠. 자, 위에 지수 보니까 일 더하기 이, 그쵸? 위에 있는 지수끼리 더했어요. 자, 이것도요. 반드시 밑이 같을 때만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번에는요. 오의 제곱의 세제곱이에요. 자, 거듭 제곱을 거듭 제곱했네요. 자, 그렇다는 건 <clears throat> 오의 제곱을 세 번 곱했다는 뜻이죠. 정리하면 그렇죠. 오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즉 지수끼리 쭉 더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매일 더할 수 없잖아요. 매일 더하고 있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있는 지수를 이 곱하기 삼을 해서 이렇게 나타내면 좀 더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한번 예시 볼게요. 자, 거듭제곱의 거듭제곱 어떻게 하면 된다? 그렇지, 곱하면 된다. 거듭제곱의 거듭제곱 어떻게 하면 된다? 곱하면 된다. 이거 간단하게 정리 한번 더 하면, 자, 요렇게 정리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A 여섯 제곱 곱하기 B의 네 제곱인데 이때 곱하기는요, 어, 생략이 가능하지만 밑에 있는 밑이 다르기 때문에 어, 얘네들끼리는 지수의 합으로 나타내실 수 없어요. 그래서 곱하기를 생략할 때 그냥 따닥 붙여서 A의 여섯 제곱 곱, 여섯 제곱, B의 네 제곱꼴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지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요번에는요, A가 영이 아니고 그 다음에 M과 N이 자연수일 때 M이 N보다 크다면 어, 밑이 같은 수끼리 나눌 때 지수끼리 빼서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어요. 즉, M과 이번에 M이 같다면 그러면 같은 수에서 같은 수꼴을 나눈 거기 때문에 뭐로 정리하실 수 있다? 일로 정리하실 수 있고요. 이번에 만약에 M이 N보다 작다면 M 나누기 N의 꼴은 이렇게 분수꼴로 나눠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예시를 통해서 어, 더 가깝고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일 번. 자, a 세제곱 나누기 a예요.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위에 아무것도 없지만 결국에 뭐가 숨어 있다? 그렇지. 일이 숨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나누기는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죠. 곱하기로 바꾼 후에 뒤에 있는 숫자를 역수화 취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정리하면 자, a 세, 세제곱이기 때문에 a, a, a 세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화 취하면 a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쵸? 자, 약분하고 나면 이렇게 지워지고 결국에 뭐만 남는다? 분자에 a 두 개만 남아요. 자, 이거를 왜 이렇게 분수꼴로 고칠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좀 더 간단하게 어떻게 정리하면 된다? 지수와 지수를 빼면 돼요. 그래서 삼 빼기 일, 그래서 a의 제곱꼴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 자, 이의 제곱 나누기 이의 제곱이에요. 자, 똑같은 거에서 똑같은 걸 나눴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정리할까? 봅시다. 음. 자, 이의 제곱이니까 이 곱하기 이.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이 뒤에 있는 수를 역수화 취하신 후에 이렇게 다 약분하고 나면 아무것도 안 남죠. 그치? 근데 아무것도 안 남는다고 영이 아니라 반드시 뭐가 와야 된다? 그렇죠. 분모에 일이 오시면 돼요. 그쵸? 자, 마지막으로요. a 제곱 나누기 a 네 제곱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꾼 후에 뒤에 있는 수를 역수화 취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요렇게 정리되죠. 그쵸? 자, 약분 이렇게 하고 났더니, 그쵸? 얘는 분자가 아니라 분모의 a제곱, a 두 개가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수화 시키신 후에 지수 사에서 이를 빼서 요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수법칙 네 번째에 대해 알아볼게요. 자, A, B의 M제곱이야. 자, 요때 이 M이요. 자, 한 군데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A에게도 가고 B에도 이렇게 정, 가서 정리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엔 분수꼴이에요. A 분의 B의 M제곱이 또 이 M이 한 군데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A에게도 가고 B에도 가고 분자 분모에 이렇게 따로따로 가셔야 돼요. 즉, 어떻게 해야 한다? 각각 거듭 제곱을 이용해서 수를 구하셔야 합니다. 자, 이것도 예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와이의 다섯 제곱이요. 자, 이때도 이 오가요. 계수에게도 들어가야 되고 x에게도 들어가야 되고 y에게도 이렇게 각각 다 거듭 제곱하셔야 되거든요. 자, 정리해보면 그렇죠. 계수에다가도 x에게도 y에게도 이렇게 각각 거듭 제곱하셔서 정리하시면 돼요. 자, 이때 곱하기는 생략하되, 그쵸? x랑 y는 밑이 다르기 때문에 어, 지수끼리 더하시면 절대 안 되고 이렇게 따닥따닥따닥 붙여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분수꼴이에요. 자, 삼 와이 세제곱 분의 x제곱의 네 제곱이야. 자, 이때도요. 요 사가 계수에도 따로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y에도 따로 들어가야 되고 x에도 다 이렇게 따로따로 들어가야 되죠. 그쵸? 자, 정리해 보면 자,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어요. 그쵸? 자, 얘는 약분되는 꼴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곱하기만 생략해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내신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거라 선생님이 한 문제 준비했거든요. 한번 볼까요? 자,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의 여섯 제곱이 과연 몇 자리 수인지 정리하는 문제예요. 자, 우선은 자릿수를 정할 때는요, 십을 먼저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생각하시면 되게 문제가 간단해지거든요. 자, 예를 들어 이 네 개와 오 여섯 개를 커플을 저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십이 되기 위해서는 이랑 오가 있어야 되니까, 그쵸? 자, 이 네 개, 오 여섯 개가 커플로 짝을 지면 요렇게 네 개, 네 개씩 묶으실 수 있죠. 그러고 나면 뭐가 남아? 그렇죠. 오가 두 개가 남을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정리하고 나면 얘네들끼리 묶여서 그렇죠. 십이 네 개가 될 거고요. 오의 제곱은 이십오라고 정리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십오 뒤에 곱하면 영이 몇 개가 붙겠다? 그렇죠. 영이 이렇게 네 개가 붙을 수 있어요. 자, 그렇게 정리하고 나면 얘는 결국에 여섯 자리 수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수법칙 마지막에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밑이 같을 때 곱하면 지수끼리 뭐 하면 된다? 그렇죠. 여기는 더하면 된다. 그렇죠? 그 다음에 거듭제곱의 거듭제곱꼴은 지수끼리 뭐 하면 된다? 그렇죠. 곱하면 된다. 그 다음에 자, 요번에는요. 각각 나눗셈일 때는 그쵸? 얘는 각각 차를 이용해서 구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에 괄호 밖에 거듭제곱이 붙어있으면 이 밖에 있는 거듭제곱들이 각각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고-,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지수 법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